1, 2, 3, 4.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직립보행 도구, 자바인 베이징인 도구를 사용, 네안데르탈인은 시체 매장 입구요, 크로마뇽 현생인류 동굴벽화 환락시. 여러분, 땅꼬미아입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암기를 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노래인데요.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이 요즘에 이걸 배우려나? 더 일찍 배우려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도움 되면 좋겠네요. 오늘은 이 노래를 왜 불렀냐 하면요. 포노사피엔스. 이제는 크로마뇽 현생인류 다음에 포노사피엔스라는 학명을 어떤 사람들이 붙이기 시작했대요. 왜냐? 스마트폰의 발달이 그만큼 우리 인류에 큰 역할을 했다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신인류의 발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중에서 전독서, 이제 전에 질문한 내용들 한번 보시면, 이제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현생 인류의 순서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어요. 보면 순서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로마뇽 이렇게 해서 우리 호모 에렉투스, 호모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렇게 부르는, 인류를 부르는 학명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것도 인터넷에 찾아봤으니까 한번 주소 공유해봐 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 한 질문들은 일단 이런 것들이에요. 첫 번째, 기억 질문. 우리 저번 시간에 작은 꿈을 위한 방은 없다 해서 독서 토론 내용에서 나온 질문하는 내용들 15가지를 분류해서 한번 찾아봤는데, 처음에는 1번은 기억 질문. 인류의 발전 순서가 내가 기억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 그리고 확인 질문. 또 나는 포노사피엔스에 속하나? 이런 부분. 그리고 개념 질문. 포노사피엔스란 뭐야? 지혜 있는 폰스는 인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네 번째 관찰 질문. 보면 포노사피엔스는 태교를 스마트폰으로 하였는가? 이런 것들. 그리고 느낌 질문. 느낌 질문은 일반적으로 포노사피엔스의 이미지는 어떤 느낌이 들 것인가? 어떤 이미지일까? 이런 내용이고, 그리고 논리 질문. 포노는 어떤 노하우로 부의 판도를 바꾸는가? 포노들은 어떤 노하우로 부의 판도를 바꾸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신인류가 생겼는가? 그리고 딥 다이브. 포노의 다음 인류는 또 뭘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또 배움 질문.
포노 세대에게 내가 배워야 할 점은 또 무엇이 있을까? 이런 내용들. 그리고 가정질문, 신기술을 배움에 두려움이 앞선다면 내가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 이런 내용들. 그리고 실천 질문, 의지 있게 이 책 내용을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내용들. 그리고 판단 질문, 포노 세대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내용들요. 그리고 판단 질문했고, 공감 질문은 포노와 이전 인류가 포노를 못 따라가고 도태될 때의 마음은 어떨까? 공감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상상 질문, 포노의 직원이 100명 있는 회사의 CEO라면 어떻게 인력을, 인재를 배치할까? 또 관계 질문, 손, 뇌, 스마트폰, 그리고 부의 연관성은 어디에서부터 연관이 될까? 이런 내용들요. 그리고 관점 질문이라고 해서 포노사피엔스 시대만 겪어본 세대가 이전 세대에 대해 이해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 책을 읽고 느낀 점 한 줄로 요약하자면요. 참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앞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이 한 줄입니다. 일단 전독서 이렇게 마치고 표지를 보면서 느낀 거는 책을 쓴다는 마음가짐에 대한 건데, 이거 나태주 시인님이 그 머릿말에 적으신 내용이에요. 말기 행성인 이 지구에서 또다시 종이를 없애며 책을 내는 행위가 나무들한테, 햇빛한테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잠시 다 같이의 안녕을 빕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저도 이제 나중에 책을 쓸 건데 정말 가치 있는 책, 나무한테 미안하지 않는 책을 쓰고 싶습니다. 표지를 봤는데 너무 좋죠? 표지는, 그러니까 디자인은 김애숙 선생님, 그리고 교정은 박지선님, 출판사는 쌤앤파커스였고요. 와, 쌤앤파커스 저번 책도 읽었었는데 그때도 그 김애숙님이 디자인을 하셨는데 디자인에 일가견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104쇄나 찍었네요. 와, 대단하다. 경영 고문은 역시 박시영 선생님, ISBN이라는 출판 번호라는 것도 있네요. 여기에. 저도 이제 출판사를 만들었으니까 이거 이제 받았죠. 이렇게 전독서를 마치고 중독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전에 그 위인전을 읽었을 때는 한 분 찾아가면서 읽고 관련되어 있는 그 사람들도 구글에서 검색해서 보다 보니까 와, 시간 굉장히 많이 걸렸어요. 근데 이제 이 책을 딱 받았을 때는 이제 회심의 미소를 지었죠. 별로 할 게 없겠구나 이런 생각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웬걸요. 이 책 읽으면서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기 바로 직전이라 그런지 유튜브 명은 뭘로 짓지? 나 땅꼬미아에 대한 그런 유튜버 채널명은 뭘로 어떻게 하지? 이것저것 생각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하면서 읽다 보니까 더 많이 오랫동안 음미하면서 한 장을 넘기고 생각하고 한 장을 넘기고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을 주는 책이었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중독서. 이 책의 주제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신인류의 탄생이라는 제목이었고요. 거기에서 느낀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27페이지를 보니까 그래서 다음 문명은 어떤 문명이 이뤄질까? 우리가 지금은 포노사피엔스 문명인데 다음은 뭘까 생각해봤을 때 공간이동? 공간이동 생각을 해봤을 때 공간이동이나 아니면 시간이동, 시공간이동 이런 타임머신에 관련된 게 나오면 신인류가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30페이지에 정보 선택권을 쥔 인류가 등장했다. 이제는 정보를 선택해서 볼 수 있죠. 그리고 53페이지 게임판 위로 올라간 택시라는 제목인데 이제 혁명이라는 것은 급격한 교체라죠. 급격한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포노사피엔스를 10단계라고 구분을 지어보셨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 중에서 1단계에 속하는 분들은 그냥 단순히 스마트폰을 쓰시면서 이 스마트폰의 전화 기능, 그리고 문자 기능, 그리고 사진 기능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을 1단계 1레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5레벨 정도 되면요, 은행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인데요. 5레벨은 인증 시스템, 은행 앱은요, 인증 시스템, 그리고 각종 심사, 그리고 들어가야 되는 그 각종 그 공인인증서도 사용하셔야 되고요. 쓸 수 있는 게 많아야 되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5레벨 정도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개발하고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 스마트폰 앱을 만들어내고 이러한 사람들의 활동은 이제 한 7레벨쯤 되겠죠. 그리고 저같이 유튜버를 하고 또 웹기획하고 이런 분들은 또 10레벨쯤 되겠네요. 이렇게 구분 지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게임을 하는 인류들도 5레벨에 속한다고 합니다. 롤 하시나요? 전 이제 피지컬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롤토체스 차라리 하는 게 좋아요. 그게 재밌더라고요. 일단 저는 태국에서 교수님들하고 우버를 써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 구간 동안 딱 쓰고 또 그 숙소인 호텔에서 그 골프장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동안에도 다 우버를 사용했는데 굉장히 친절하시고 괜찮더라고요. 우리나라 그때 우버를 금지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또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그때는 카카오 택시도 없었죠.
스마트폰의 역기능과 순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그거는 73페이지부터. 우리가 뭘 받아들이느냐, 마음가짐이 항상 중요하죠. 우리는 항상 긍정적이고 좋은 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만약에 중독이 일어났다고 해도 사람이 언제나 중도를 지키지는 못하잖아요. 항상 이렇게 기울었다가도 다시 제정신 차리고 다시 이렇게 바른 길로 오겠죠. 땅꼬미아의 또 버킷리스트에 30세가 되기 전까지 유럽 10개국을 가자. 제 능력으로, 부모님의 능력 말고 땅꼬미아의 능력으로 유럽 10개국을 가는 것이 목표였는데 이뤘어요. 제 생일 때는 그래서 오스트리아에서 자허토르테를 먹으면서 외국에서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활성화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에 가져갔던 기억이 납니다. 와, 인터넷이 끊겨지면 그땐 죽음이죠. 근데 어쨌든 계속해서 여행을 무사히 마쳐서 되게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신선한 정보는 어디에서 올까요? 무언가를 사람들한테 소비하게 하고 사게 하는 마케터, 감동을 주는 마케터는 어떤 능력이 있어야 될까? 기획력, 분석력 그런 것들 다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갖춰야 될 것들 그런 거고, 그 사람들은 어디에서 정보를 가지고 올까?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데이터를 선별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분석력, 그리고 기획력입니다. 원천 데이터들은 어디에서 가져오면 좋을까요? 빅데이터 허브, 그리고 국가통계청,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통계청 사이트 많이 사용하고요. 데이터랩 네이버에서 찾아낼 수 있고요. 그리고 trend.google.co.kr 여기서도 알아낼 수 있고요. 국가별로 설정 가능해요. 그리고 some.co.kr 연관 키워드 분석할 때는 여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odpia.org 여기는 감정 점유율을 나타내는데 좋더라고요. 우리가 회사에서 발표할 때 쓰면 좋겠더라고요. 이런 표 같은 거, 그림 같은 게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SKT의 빅데이터 허브, 요즘에는 요거 많이 쓰는지 모르겠지만 한 1, 2년 전까지도 굉장히 많이 쓰셨습니다. 서울시 유동인구 데이터, 이렇게 우리가 폰을 갖고 다니니까 여기서도 오는 정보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던 코스탯, 통계청, 그리고 겟마인더, 그리고 네이버 데이터랩.
제가 포노사피엔스와 추천 도서들과 관련해서 이렇게 한번 찾아봤어요. 그 다음에 구글 트렌드, 그리고 아까 썸 얘기 드렸고, 오디피아에서는 감정 점유율을 이렇게 네모진 모양으로 나타내주고 있고요. 성균관대학교에서 이 자료를 이제 주로 관리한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봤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장은 열광으로의 향합니다. 열광으로 향한다. 1, 2년 사이에 또 다른 모습으로 팬덤 기반의 소비문화, BTS의 팬이 됐는데요. 저도 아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이 아직도 유효한가에 대해서도 항상 생각해야 된다고 합니다. GM에서 2025년에 무인택시를 완성하려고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네요. 외국은 지금 굉장히 많이 활성화하고 열어줬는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기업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나라 택시 회사들을 살리기 위해서 약간 법들로 규제를 해서 그런 아예 새로운 그 소프트웨어 기술들이 들어오게 하는 거는 막고 있거든요. 제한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그 법조인들이, IT를 아는 법조인들이 많이 빨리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법 공부를 해야 될까요? <laughs> 제발 누군가 해주세요. 플리즈. 도대체 지금은 어떤 것이 정도인가? 법도 계속 바뀌고 유튜버 하는 것도 지금 법이 계속 바뀌어서 앞으로 법을 위반할 수도 있고 그렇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깨어있고 계속 정보를 습득해야 하는 골치 아픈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살아남기 위해서는 배워야 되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사람의 열광이 중독까지 미치면 스포츠가 된대요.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들이 중독에까지 미치면 이제 그거는 스포츠로 만든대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 롤 가지고 e스포츠가 많이 발달하잖아요. 저도 그래서 롤도 열심히 하고 제 조카 나리랑 롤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시대가 열광하는 것들이 있으면 그게 나중에 스포츠로 변한다는 거죠. 160페이지를 보고 느낀 거는 게임도 우리가 즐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는 무엇을 물려줄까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정보를 선택해서 가지고 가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중요한 시기가 됐어요. 알람을 사용해서라도 스스로가 딱 이렇게 자기 시간을 활용하고 자기 정보의 배움을 활용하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런 시기입니다, 요즘은. 그리고 유연한 마음. 변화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빨리 유연하게 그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겠더라고요, 요즘 시대는요. 그래서 저는 SI를 하는데 이게 지금은 저한테는 좋아요. 제 뇌는 계속해서 움직이겠죠. 여기 이 변화된 환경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인기게임, 우리 중독된다고 부모님들이 걱정할 것이 아니라 외려 이제 신산업의 성장, 게임의 성장 과정들 이런 것들, 그리고 매출 규모, 단계별 성장 전략, 킬러 콘텐츠, 관련 산업들의 발전 동향, 그리고 이벤트의 규모, 프로게이머 조사 등을 실시하면서 아이와 같이 대화를 많이 해주는 거죠. 우리가 새 시대의 키워드가 뭐가 될까? 신기술 동향에서 다뤄야 되는 게 뭐가 될까? 그런 거 얘기를 해본다면 그런 거는 뭐 인공지능, 그 다음에 로봇, 사물인터넷, 드론, 디지털 플랫폼, 빅데이터, 인공지능 이러한 키워드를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저는 이 책 읽으면서 또 169페이지에서는요. 제가 토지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토지 투자를 지금 젊은이들은 토지에 투자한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이 많아요. 뭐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투자는 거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 땅에다가 써서 투자를 한다고 하면 되게 걱정도 많고 이게 어떻게 될까 고민도 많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도전하는 베팅하는 게 아직은 어린 친구들한테는 힘들어요. 그래서 200 단위로 200만 원, 100만 원 단위로 쪼개면 그나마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은행 연계 상품으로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저는 해봐요. 은행권 관계자님 있으면 이런 아이디어 한번 생각해봐 주세요. 그리고 170페이지에서는 유튜버가 되기 위한 준비를 제가 이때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 캐릭터 생성 땅꼬미아로 해야겠다. 이런 생각 그때 하고 땅꼬마로 하려고 했는데 땅꼬마라는 이름을 많이들 쓰고 계셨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땅꼬미아, 땅꼬미아 귀엽잖아요. 땅꼬미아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때. 그 다음에 프레임 같은 것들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까, 그 썸네일 프레임도 한번 생각해봤어요. 그러면은 이제 만들 때마다 고민 안 해도 되니까. 많은 유튜버들 분들 또 요즘에 트렌드는 뭘까? 이런 것도 한번 보고요. 요즘 트렌드는 이렇게 사람 배경 따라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넣는 게 또 트렌드더라고요. 3장 on-demand입니다. 참을성이 필요 없는 시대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좋은 컨텐츠들이 많거든요, 이제는. 그랬고 이제는 한 번의 실수가 무섭습니다. 예전에는 한번 봐주지 하지만 이제는 이제 가차 없어요. 아, 부족하다 싶으면 바로 아웃. 그리고 저는 또 195쪽을 읽고는 서비스 정신이 이제는 앞으로도 더 중요하다. 이 서비스 마인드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은 더욱더 친절해야 합니다. 앵프라맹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차이를 의미합니다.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 남과 다른 아주 작은 차이요. 저는 통계 사이트랑 친해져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또 우리는 이제는 삶에 대한 진실성을 항상 담고 살아야 돼요. 저도 어떻게 하면 제 영상에 더 삶에 대한 진실성을 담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진실성을 담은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그리고 대기업 틈바구니에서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는 열렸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저도 브랜드를 판매하고 싶습니다. 우리 엄정희 멘토님 너무 멋있는 게 중국인 내담자를 만나서 상담을 해주고 싶어서 중국어를 배우셨어요. 이제 사장입니다. 이제 사장이에요. 드디어 사장. 사장에서는 문명의 틈을 메우는 사람에게 또 다른 기회가 온다라고 합니다. 문명의 틈을 우리가 메울 줄 알아야겠죠. 그리고 배려, 세심함, 무례하지 않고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능력을 겸비해야 된다. 진리는 참 매 한 가지인 것 같아요. 배려, 세심함, 무례하지 않음. 이 무례하지 않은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남을 곤란하게 한다는 거는 정말 나한테는 엄청난 마이너스더라고요. 저도 참 항상 이런 점을 배워봅니다. 281쪽에서 SNS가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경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지식 습득의 그런 방법이 달라졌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 그런 순환 구조를 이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이제 유튜브로 거의 공부하죠. 그런 것들처럼요. 그 다음에 소비 문명의 특성, 직접 경험해 봐야 돼요. 기술적 이해도 향상 훈련을 항상 해야 합니다. 신기술 동향을 여러분하고 나눌 이유가 제가 실력을 향상시켜야 하는 것도 있어요. 자꾸 도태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중독서를 마쳤습니다. 이제 후독서를 한번 볼까요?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이라면 그러면 학문적 경계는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순간에도 굉장히 많은 게 변했을 거예요. 이 준비하는 과정 동안에도요. 우버 대신 카카오 택시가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것처럼요. 앞으로 뭘 공부해야 될까 봤는데 저는 중국어 공부하고 통계학 쪽을 공부하고, 그리고 1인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한 자격들, 동영상 공부 등 이런 것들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제가 다음 세대에 물려주고 싶은 정신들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배움에 대한 열정, 그리고 절제력, 그리고 어딘가에 적응할 수 있는 적응력, 그리고 배려심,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한 권의 책을 또 읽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이 다음에 다른 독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